작은 인디 코미디 영화 한 편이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화제작 중 하나가 되었을까요? 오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바로 아흔세 살의 새로운 액션 영웅 델마입니다.
톰 크루즈도 하는데 나라고 못할 거 없죠? 야, 이 한마디 정말 멋지지 않나요? 구십사 세 주연 배우의 이 자신감 넘치는 말이 오늘 우리가 만나볼 새로운 영웅이 어떤 사람인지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영웅 델마는 도대체 어떤 인물일까요? 그리고 왜 그녀의 이야기가 지금까지 우리가 스크린에서 봐왔던 영웅들과는 완전히 다르다고 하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이에요. 델마가 정말 대단한 건 실버 시네마 하면 떠오르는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그걸 그냥 완전히 박살 내버렸다는 겁니다. 조용히 죽음을 성찰하는 대신에 복수를 위한 아주 짜릿한 미션을 선택했으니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공 델마 포스트입니다. 아흔세 살, 평소처럼 아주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말이죠. 그녀는 아직 몰랐던 겁니다. 곧 걸려올 전화 한 통이 자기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요.
바로 그 전화가 일만 달러짜리 미션의 시작을 알린 거죠. 평범한 할머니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해 나선 비밀 요원으로. 델마의 변신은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손주 사칭 사기. 다급한 목소리로 손주인 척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수법이죠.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마음, 그러니까 가족을 지키려는 그 사랑을 가장 잔인하게 이용하는 범죄입니다.
델마는 그만 패닉에 빠져서 손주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평생 모은 돈 일만 달러를 덜컥 보내고 말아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었어요. 이 사건 때문에 그녀의 독립적인 삶, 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뿌리채 흔들리게 된 겁니다.
이게 그냥 영화 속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보세요. 미국에서만 매년 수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수조 원이 노인 사기로 사라지고 피해자가 십만 명이 넘습니다. 델마의 이야기가 그냥 만들어낸 얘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의 너무나 아픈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라는 거죠.
걱정하는 가족들은 이제 요양원 얘기를 꺼냅니다. 바로 그 순간 델마는 깨닫는 거죠. 아, 이건 단순히 돈을 되찾는 문제가 아니구나. 나는 아직 뭐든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내 자신을, 내 존엄성을 증명해야 하는 싸움이라는 걸요.
그래서 델마는 결심합니다. 직접 나서기로요. 여기서부터 영화는 정말 누구도 상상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가요. 아흔세 살 할머니의 미션 임파서블이 드디어 시작되는 겁니다.
톰 크루즈에겐 뭐 최첨단 장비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 델마에겐 바로 이게 있습니다. 동료는 오랜 친구 벤, 탈출용 차량은 전동 스쿠터, 그리고 비밀 통신 장비는 보청기죠.
미션 임파서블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아주 완벽하게 재해석한 거예요. 정말 재치 넘치지 않나요?
보세요. 이 작전 계획 꽤 그럴듯하죠? 동료를 모으고 차량을 확보하고 장비를 챙겨서 악당을 추적한다. 이거 완전 첩보 영화 공식 그대로잖아요. 영화는 바로 이 익숙한 틀을 통해서 평범하기 그지없는 노년의 삶을 가장 특별한 모험으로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진짜 매력 포인트는요, 바로 이 느린 액션이에요. 시속 십 킬로미터 남짓한 스쿠터로 추격전을 벌이는데 이상하게 손에 땀을 쥐게 만들거든요. 바로 이 느림의 미학이야말로 델마만이 보여줄 수 있는 아주 독창적인 유머와 긴장감의 원천인 셈이죠.
온갖 우여곡절 끝에 델마는 마침내 사기꾼의 은신처에 도착합니다. 이제 돈을 되찾고 모든 걸 끝낼 시간이죠. 하지만 그곳에서 그녀가 마주한 진실은요, 이 이야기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자, 이 모든 사기극을 벌인 주모자, 과연 누구였을까요? 뭐 거물급 범죄자? 아니면 아주 냉혹한 사기꾼? 아마 다들 비슷하게 상상하셨을 텐데 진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또 씁쓸합니다.
알고 보니 악당의 정체는 하비. 델마처럼 사회에서 소외된 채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치던 또 다른 노인이었던 거예요. 그는 괴물이 아니라 어쩌면 이 사회가 만들어낸 비극의 또 다른 얼굴이었던 거죠.
결국 델마는 돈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총이나 주먹 같은 폭력이 아니라 기지와 연민으로 승리하죠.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놓인 악당에게 작은 자비를 베푸는 이 마지막 장면이야말로 델마가 얼마나 강하고 멋진 영웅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델마의 미션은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영화 한 편이 우리 사회에 던진 파장은 결코 작지 않았어요. 델마는 과연 우리에게 어떤 유산을 남겼을까요?
평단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로튼 토마토 신선도 구십구 퍼센트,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죠. 비평가들은 이제껏 본 적 없는 독창적인 영웅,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따뜻함에 만장일치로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 영화가 왜 이렇게까지 사랑받았을까요? 단순히 재미만 있어서는 아니었을 겁니다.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하다는 외침, 즉 반연령 차별 메시지와 함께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려는 주체성에 대한 강렬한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델마는 우리에게 영웅의 진짜 의미가 뭔지 다시 묻고 있는 겁니다. 영웅은 초인적인 힘이나 젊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고요. 무력한 존재로 취급받기를 거부하고 자신의 존엄을 위해 일어서는 용기, 바로 그게 영웅의 자격이라는 것을요.
델마는 증명했습니다. 나이는 우리를 가두는 감옥이 될 수 없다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 곁에 있는 수많은 델마들을 그들의 잠재된 힘과 용기를 제대로 알아보고 있는 걸까요?